사람들은 말합니다. 저 사람 왜 이렇게 귀티가 날까? 하지만 귀티는 비싼 옷도 꾸며낸 이미지도 아닙니다. 평범한 일상 속 태도에서 조용히 드러나는 힘입니다. 어디서든 불편한 말투, 감정부터 앞세우는 사람 있죠? 반대로 누가 실수해도 괜찮아요. 누구나 그럴 수 있죠. 이렇게 미소로 여유를 건네는 사람. 그 한마디에 주변 분위기는 달라지고 사람들은 자연스레 그 사람을 더 존중하게 됩니다. 예전에 회사 동료가 커피를 쏟아 제 옷에 튀긴 적이 있어요. 병난 얼굴로 사과하던 그에게 이 정도야 금방 말라요. 라고 웃으며 말했더니 오히려 그 동료는 한동안 제 편이 되어 주더군요. 이게 귀티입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조용하지만 단단합니다. 경청하고 말투는 정중하고 자세는 바르고 상황에 맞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결국 귀티는 남들이 존중할 수밖에 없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여유가 있는 사람, 배려를 잃지 않는 사람. 그게 바로 품위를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부터 누군가를 대할 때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여유롭게 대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당신은 이미 귀티나는 사람입니다.